안녕하십니까. 사과나무 수학 강사 이성현입니다. 자, 오늘은 2022학년도 동양고등학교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기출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고등학교에 들어와서 첫 시험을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느끼는 친구들이 많았을 텐데요. 자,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 겪었던 시험과는 전혀 다른 시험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중학교 때는 사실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이 학교에 많이 나가지도 않았고요. 시험 문제들이 굉장히 쉬웠습니다. 자, 우리 하나의 개념만 알면 탁탁 풀 수 있도록 나왔는데, 자, 이제부터는 고등학교 시험이니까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안 될 겁니다. 자, 객관적으로 우리가 이 문제가 얼마나 어려웠는지 아니면 쉬웠는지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러분들이 잘 들으시고, 자, 열심히 준비를 해서 기말고사 때 더 좋은 성적을 받으실 수 있게끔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우리 동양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자, 다른 학교와는 달리 60분짜리 시험입니다. 자, 원래는 50분짜리 시험인데 60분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아, 우리 학교는 10분 더 주니까 아, 되게 많이 풀 수 있겠다. 자, 시간이 되게 많이 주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시간을 많이 준 만큼 문제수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히려 집중력이 떨어지면 시험을 뒤에를 아예 문제를 못 보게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60분 시험에 객관식이 15문제인데 뒤에 단답형이 8문제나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문제 하나하나들이 뭐 간단하게 툭툭 풀 수 있는 문제냐? 그렇지도 않거든요. 단답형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한 3문제에서 4문제 정도는 모의고사 준킬러나 킬러 정도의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시간을 오래오래 써서 문제를 풀어야 돼서 앞에 객관식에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다 보면은 뒤에 문제를 아예 건들지 못하고 시험이 끝나버리게 됩니다. 자, 이런 시간 조절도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우리가 서술형 한 문제가 나오는데 무려 10점입니다. 자, 여러분들 깜짝 놀라죠? 자, 저희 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동양고등학교 시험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실수하지 않았을 거지만, 자, 이런 문제들의 특징을 모르고 들어갔다면 여러분들이 많이 당황했을 겁니다. 10점 그대로 날려버렸겠죠? 자, 우리 서술형 10점 같은 경우에는 문제 난이도가 그렇게까지 높게 출제되지는 않아요. 왜? 우리는 서술하는 능력을 체크하고 싶은 거니까. 자, 접근도 못하면 우리가 체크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중위권에서 중상위권 정도에 되는 그런 문제들을 출제를 한 다음에 어디까지 정확하게 서술을 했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1점, 2점씩 막 감점하는 형태로 시험이 채점이 되는데요. 그래서 감점을 유도하는 것들을 좀 우리가 피해 나가는 연습을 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자, 우리 문제가 그럼 어떤 문제들이 출제가 됐느냐? 자, 우리 객관식 같은 경우에는 개념원리에서 베이스가 된 게 맞습니다. 자, 개념원리 부교재에서 거의 대부분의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요. 자, 여기서 문제는 개념원리에서 막 기본 문제가 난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의 계산력을 필요로 하는 좀 하나하나가 덩어리가 있는 문제들이 출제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시간적으로 압박이 됐을 시험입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공부를 했던 것처럼 우리가 차분차분하게 공부를 하면 안 되고 빠르게 빠르게 문제를 풀면서 정확하게 답을 체크하는 연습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의고사 준킬러라고 써놓은 이유는요. 뒤에 단답형 문제 중에서 세네 문제가 모의고사에서 문제가 출제가 돼요. 그래서 킬러를 맞추고 등급을 만들려면 여러분들이 절대로 피해갈 수가 없는 게 모의고사 킬러 문제 공부입니다. 사실 킬러 문제라고 하면 여러분들 이제 문제 보면 한 반 페이지 정도가 막 풀이잖아요. 그래서 막 문제를 막 읽다가 포기하고 막 풀다가 포기하고 이러는데 우리가 그러지 말고 처음부터 끝까지 풀이 과정을 정확하게 암기를 한번 해보고, 자, 지나가는 과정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고 해서 꼼꼼하게 깊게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기말고사는 어떻게 출제가 될 거냐? 자, 기말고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중간고사보다는 조금 어렵거나 아니면 이 정도의 난이도가 유지가 될 건데요. 자, 이유는요. 자, 원래 우리 선배들의 시험을 보면 사실 요 시험이 그렇게까지 어려운 시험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앞에 중학교 때 겪었던 코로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문제를 조금 더 유지를 시켜서 여러분들이 안정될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좀 빨리빨리 따라오시고, 자, 고등학교는 이러니까 너희들이 요 정도는 해야 돼 라고 하시면 조금 더 난이도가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이렇든 저렇든 우리는 심화학습을 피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저희 반 같은 경우에는 저희 친구들이 자, 개념서와 워크북 두 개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자, 개념서 같은 경우에는 모의고사 베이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준킬러까지 풀 수 있을 정도의 꼼꼼한 개념들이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히려 워크북보다 개념서가 어려워요. 그래서 개념서를 꼼꼼하게 공부를 하시면서 지금까지 부족했던 시중교재의 대표 유형들을 빠르게 익히는 워크북 한 권을 마치고요. 자, 그 워크북을 마치고 나면은 우리가 모의고사, 준킬러, 킬러 문제들을 자, 공부하는 자, 문제집을 가지고 가게 됩니다. 그리고 데일리 테스트로 강서뿐만 아니라 목동 대치까지 어려운 문제들을 위주로 시험을 보면서 시험에 대한 면역을 기르는 것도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생님과 공부를 하면 자, 고득점 맞을 수 있으니까 얼른 얼른 선생님께 오시고요. 자, 우리 이렇게 마치면 조금 아쉬우니까 우리 문제 좀 조금 어려웠던 거 단답형 8번 한번 풀고 자, 마치도록 할게요. 자, 그럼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자, 우리가 자, 문제가 단답형 8번이 되게 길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읽다가 아, 나는 이 문제 풀 수 없어 이런 친구들이 있었을 수 있는데 저희 반 같은 경우에는 이 문제 여러 번 제가 풀렸어요. 자, 되게 많이 출제가 되는 문제니까 꼭 익혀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왜? 2차 함수에서는 그래프를 해석하는 문제가 절대로 빠질 수가 없고 특히나 도형 문제는 빠질 수가 없으니 자, 요 활용 문제들이 익혀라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문제 읽어봅니다. 그림과 같이 k값이 마이너스 2부터 2까지인 실수 k에 대하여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과 1차 함수 y는 2x 플러스 k가 만나는 두 점을 a와 b라고 하자. 자, 그런데 이때 a와 b점을 x축에 대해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만나는 점을 a1과 b1이라고 했을 때, 자, 그리고 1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점을 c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삼각형이 나와요. 삼각형 ACA1과 플러스 삼각형 BCB1을 더했더니 2분의 3이 나올 건데요. 자, 요 힌트들을 통해서 무엇을 구해라? K값을 구해라. 자, 요런 문제예요. 자, 문제가 길지만 사실은 찬찬히 여러분들이 풀 수 있도록 설명을 자세하게 해준 거예요. 사실 친절한 문제인 거죠. 자, 그럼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먼저 파악할 수 있는 건 1차 함수와 2차 함수가 만나는 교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요 교점을 구할 때는 연립을 하죠. 자, 그럼 연립 한번 해볼게요. 자, y는 2x 플러스 k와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을 연립할 건데, 자, 이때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를 알파와 베타라고 합시다. 자, 일단 이렇게 썼어요. 자, 그러면 우리 연립을 했을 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은 2x 플러스 k라고 했을 때, 자, 우리 x제곱 넘깁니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k 마이너스 1은 자, 0이라고 했을 때, 자, 이때 만나는 교점의 x좌표를 알파와 베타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알파 베타는 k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해서 힌트 두 개를 써줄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나면 우리가 여기를 알파라고 놨으니까 나머지 힌트들을 이용하려면 y좌표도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우리는 1차 함수를 가져다 쓰는 게 조금 더 계산이 간단할 것 같으니까 한번 써보자는 거지. 자, 그럼 한번 써보면 2알파 플러스 k 써주시고요. 2베타 플러스 k 이렇게 써주고, 자, 이제 갑니다. 자, 삼각형 넓이 구할 거예요. 자, 삼각형 넓이를 구할 때는 자, 누가 꼭 필요해? C점이 필요해. 그러면 C라는 점은 사실은 1차 함수의 x절편이니까 y에다 0을 대입해서 2x 플러스 k 적어주시면요. x는 마이너스 2분의 k 이렇게 나오고, 그럼 C점은 마이너스 2분의 k, 0. 자, 이렇게까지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삼각형 넓이 한번 차례대로 가봅시다. 자, AC, A1 더하기 삼각형 BC, B1이 2분의 3이다. 이렇게 놔뒀을 때, 자, 한번 자, 2분의 1 곱하기, 자, 길이 한번 가봅니다. 자, 길이 한번 체크를 해보면 C는 마이너스 2분의 K에서 빼기 얼마를 해준다? 알파를 빼준다. 요게 자, 요 A1과 C의 길이가 될 거고요. 자, 삼각형의 높이라고 하는 AA1의 길이를 한번 볼 건데, 자, 여기에서 살짝 포인트예요. 자, 우리가 보면은 좌표가 2알파 플러스 K라고 돼 있어서 여기에다가 2알파 플러스 K를 써주고 싶지만 이러면 틀려요. 절대 안 돼. 왜? 삼각형의 넓이는 분명 양수 개념인데 얘는 y좌표가 음수니까 얘를 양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앞에 마이너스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한번 체크하면, 자, 뒤에 거 한번 볼까요? 자, 뒤에 것도 자, 2분의 1에다가 자, B1이 베타니까요. 베타에서 한번 빼주면 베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2분의 k 이렇게 해줄 거고, 자, 높이는 2베타 플러스 k 이렇게 써주고 얘가 2분의 3이다 이렇게 써주겠지. 자, 그럼 조금 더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깥으로 빼주고요. 되셨죠? 그러면 이 두 형태가 조금 비슷한 것 같기도 해. 그렇게 해서 무슨 형태가 있는지 한번 봐보니까, 자, 양변에다가 한번 4를 곱해볼게요. 자, 4를 곱하면 이렇게 약분되고요. 자, 여기에서도 곱하기 2가 남으니까 얘를 k 플러스 2알파라고 써줄 수 있고 뒤에 친구 그대로 써주고, 자, 얘도 마찬가지로 2 없어지고 2베타 플러스 k 해주고요. 2베타 플러스 k는 6 이렇게까지 나오네요. 되셨죠? 자, 그러면 우리 2알파 플러스 k의 제곱이 되고 2베타 플러스 k의 제곱은 6 이렇게 나오지. 자, 그러면 자, 4알파 제곱 플러스 4알파 k 플러스 k 제곱 더하기 4베타 제곱 더하기 4베타 k 플러스 k 제곱은 6 이렇게 나오니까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더해봅시다. 8에다가 아이고, 묶어줄 거니까요. 공통인 부분으로 한번 묶어볼게요. 자, 4로 묶어보면은 4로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에다가 플러스 4에다가 알파 플러스 베타에 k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플러스 2k 제곱은 6 이렇게 나오겠네요. 근데 우리 아까 전에 뭐라고 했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2였고 알파 베타가 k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자, 한번 대입합시다. 자, 얘는 뭘로 바꿔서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이렇게 써줄 수 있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4 써주고 4 괄호치시고, 자, 마이너스 2k에다가 플러스 2까지 써주시고요. 자, 그리고 마이너스 8k 이렇게 써주고 플러스 2k 제곱은 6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러면 4, 4, 16 써주시고 마이너스 4, 2, 8k 써주시고 플러스 4, 2, 8 써주시고요. 마이너스 8k 플러스 2k 제곱은 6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2k 제곱에 마이너스 16k에다가 플러스 16 마이너스 8 마이너스 6은 0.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8에다가 마이너스 얼마를 해준다? 6 하니까 2겠지? 그러면 2를 나눠줄 수 있네요. 마이너스 8k 플러스 1은 0. 자, 이렇게 될 거니까. 자, 한번 가봅시다. 자, 그럼 짝수 공식 한번 써보시면 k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마이너스 4니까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b prime의 제곱하시면 4, 4, 16에다가 ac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아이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계산 한번 해주시면 우리가 아이고 여기가 16이랑 8이니까 여기 플러스로 한번 바꿔보시고 그러면 계산해주시면 24에서 6 뺄 거니까 18이 되겠네요. 여기 18로 바꿔주시고 2로 나누면 9 이렇게 될 거니까 4 플러스 마이너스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4 플마 루트 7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우리가 k 값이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다라는 처음 조건이 쓰여져 있으니까 얘는 k 값은 뭐라고 써줄 수 있다? 4 마이너스 루트 7 해서 p는 4가 될 거고요. q는 마이너스 1이 돼서 10p 플러스 q가 정답인데요. 그쵸? 자, 그럼 10p 플러스 q는 얼마다? 40 마이너스 1 해서 정답은 39 이렇게까지 써주실 수 있겠죠. 자, 중간에 이렇게 계산이 좀 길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계산 실수가 충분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계산하시고 마지막까지 우리가 어디가 정확하게 계산이 안 됐는지 확인을 하시는 습관도 꼭 기르시고요. 그러니까 우리 문제를 풀 때 중구난방으로 여러 군데 다 푸는 게 아니라 그냥 차례대로 쫙 나열을 하면서 정확하게 문제 푸시는 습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문제 하나까지 풀어봤는데요. 자, 우리 중간고사를 어떻게 시험을 봤던 간에 기말고사 때 만회할 수 있습니다. 첫 시험 가지고 슬퍼하지도 마시고 너무 기뻐하지도 마시고 끝까지 우리 등급 나올 때까지 등급은 합산이니까 정확하게 공부를 해서 기말고사까지 끝내시고 등급을 잘 받으셔가지고 우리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사과나무 수학 대표 강사 이성현이었습니다.